안녕하세요. 머털쌤입니다. 코드업 기초 100제 풀이 46번 가겠습니다. 꺼꺼꺼. 46번 정수 3개 입력받아 합과 평균을 출력하자라고 되어 있네요. 정수 3개를 입력받아 합과 평균을 출력해보자. 단 마이너스 2억 플러스 2억 정도의, 20억이죠. 마이너스 20억에서 플러스 20억, 여기 보면 647이죠. 647이면 뭐였죠? int형이었습니다. int형으로 했는데 3개를 입력받아 합과 평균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요걸 다 더한 값을 저장할 수 있는 무엇이 필요해요? 아하, 변수가 필요하겠구나 라는 거 생각하실 수 있겠죠. 네. 그리고 평균은 뭐예요? 이걸 3개를 다 더하고 난 뒤에 뭘 구해야 돼요? 3개로 나누면 되죠. 합을 구하고 그것을 나누기 3 하면 평균이 된다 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고, 자, 이제 문제를 한번 보러 갈게요. 정수 3개가 공백을 두고 입력된다. 자, 요렇게 입력되고 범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입력받는 것은 int예요. 하지만 계산돼서 출력되는 것은 long long int다 라고 생각하셔야 되겠네요. 자, 문제 코드 작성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일단 int 뭐 해야 돼요? A, B, C 이렇게 세 가지의 변수를 선언을 하고, 다음에 scanf, scanf 가로 열고 큰 따옴표 하고 퍼센트 뭘로 받아들여요? 입력 받는 것은 d로 받아도 되겠네요. 그죠? 뭘로? 세 개를 퍼센트 %d 띄우고 퍼센트 %d, 다음에 컴마 찍고 ampersand a, ampersand b, ampersand c까지 해야 됩니다. ampersand 주소에다 저장하겠다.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 printf 가로 열고 뭐 해야 되죠? 이제는 합을 구해야 되죠. 그래서 퍼센트. 그런데 그냥 퍼센트 d로 하면은 그 값을 해결할 수가 없어요. 보세요. 퍼센트 d 하고 컴마 a 플러스 b 플러스 c라고 할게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을 출력해라. 우리 넘치는 거 보셨죠? 오버플로우. 자, F11번 한번 볼게요. F11번 컴파일하고 1046. 자, 결과가 나오는 거 한번 볼게요. 여기에서 우리가 입력하는 거, 이거는 정확하게 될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정확하게 6이 나오죠. 그죠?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여기 최대값이에요. 최대값. 이 최대값을 입력을 해야 되는 거죠. 컨트롤 C 하고 다시 F11번으로 컴파일하고 컨트롤 V 한번 해볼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요렇게 세 개가 들어왔을 때는 엔터 치면 오버플로우죠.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안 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뭐를 넣어야 돼요? LL, long long int형으로 바꿔서 출력해라 라고 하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닫고 다시 F11번 눌러서 컨트롤 V, 컨트롤 V, 컨트롤 V 했어요. 그리고 엔터 치면 어라, 안 되네요. 왜 그럴까요? 이건 역시 뭘로 받아야 되나? 얘를 다 형 변환을 해야 되나 봐요. 다시 해볼까요? LONG, LONG, long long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다시 F11번, 그 다음에 컨트롤 V, 컨트롤 V, 컨트롤 V. 하나는 형을 변환을 해야 되네. 그죠? 하나는 형을 변환해야지 이렇게 다 표현할 수 있구나. 그냥 int로 다 더하고 출력을 한다라고 해서 되는 게 아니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구나. 그죠? 이렇게 이해하시고 다음에 이제 뭐만 하면 되죠? 이제 이 상태에서 엔터 치고 다음 줄로, 지금 여기 보면 다음 줄로 바뀌어 있죠. 줄이 바뀌어 있죠. 뭐 해야 되죠? 그렇죠. 역슬래시 n. 다음에 다시 printf 가로 열고 다음에 퍼센트, 이건 나누기니까 3으로 나누어야 되니까 그 값을 더한 것을 다시 나누어 주면 되는 거네요. 자, 여기서 똑같이 한번 해볼까요? LL 모르면 퍼센트 LLD 하고 컴마 뭐 하면 될까요? 똑같이 해줘야 되겠네, 이거를. 그죠? 그래서 요만큼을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넣기 한번 해볼까요? 다음에 이것을 다시 괄호하고 이걸 먼저 해야 되죠. 얘를 먼저 처리하고 그 다음에 뭐를 해라? 슬래시 3으로 나누어라 라고 하는 거죠. 됐나요? 그리고 따옴표, 여기에서 따옴표 넣어줘야 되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컴파일합니다. F11번 누르면 컴파일하고 실행이 되었습니다. 자, 컴파일하고 실행했더니 다시 요거 이거 말고요. 이거는 금방 될 거예요. 근데 요거 최대값으로 해볼게요. 컨트롤 C, 다시 여기 와서 컨트롤 V, 컨트롤 V, 컨트롤 V, 엔터. 뭐가 나왔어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정확하게 평균이 나왔나요? 이렇게 평균, 평균, 평균 다 나왔나요? 자, 그런데 이렇게 해서 제출하면 될까요? 아니죠. 여기 보면은 평균은 소수점 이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하고 그 다음에 첫째 자리까지만 출력한다. 한 자리만 출력하라는 거죠. 그럼 우리 뭐 배웠죠? 네.
소수점으로 바꿔야 되죠. 소수, 소수. 그러면 이걸 뭘로 바꿔야 돼요? F로 바꿔야 되겠네요. 그리고 소수점이니까 점, 한 자리만 출력해라. 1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됐습니까? 1, 예, 점 1. 그럼 소수 한 자리만 표현해라. 그리고 long long F는 없죠. double은 L만 했었죠. L 하나. 그래서 double은 L, 그리고 실수는 F. 이렇게 점 1 LF라고 해야지 실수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컴파일 한번 해보겠습니다. F11번 컴파일 후 실행 눌러주고 다시 컨트롤 요겁니다. 다시 복사 컨트롤 C, 다시 여기 와서 컨트롤 V 한 칸 띄우고 컨트롤 V 한 칸 띄우고 컨트롤 V 엔터. 자, 어때요? 결과가 잘못 나왔는데요? 안 나오네요. 그럼 실수로 바꿔야 되네. 여기도 보면은 실수가 아니잖아요. 그죠? 실수로 바꿔라 라고 하는 거죠. 실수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Float, FLOAT, float으로 바꿔주고 그것을 더하고 그것을 나눠줘라 라고 하는 거겠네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되는지 한번 더 보겠습니다. F11번, 그 다음에 실행, 컨트롤 V, 컨트롤 V, 컨트롤 V, 엔터. 맞나요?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요. 그죠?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이게 맞을까요? 평균이면 3으로 평균을 하면은 3, 3개 더 냈다가 평균을 하면은 다시 원래대로 이 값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3개의 평균은 이거니까. 그런데 여기에 뭐라가 나와요? 1이 더해져서 나오네요. 그럼 이것도 뭔가가 아니다라는 거죠. 자, 요걸 그러면 원래 값으로 한번 출력해 볼까요? 원래 값은 제대로 되나? 요걸 복사해서 컨트롤 V 하고 엔터 쳐볼게요. 이거는 맞네요. 이거는 맞아요. 그죠? 그런데 아까 그거는 좀 뭔가 이상했어요. 그렇다면 다시 이걸 다 더하고, 이거 더하는 것은 뭘로 할까요? 더하는 것은 이렇게 하면 되나요? 이거 다 더하고 다시 출력을 해야 되죠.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점 3으로 한번 해볼까요? 그럼 이거 자체가 실수가 되는 거니까. 해볼까요? 컴파일 및 실행. 다시 최대값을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 컨트롤 V, 컨트롤 V, 엔터. 와우, 이건 더 이상하게 나왔는데요. 뭔가가 좀 이상하다. 그죠? 여기에다가 다시 FLOAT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컴파일하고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컴파일 및 실행. 그 다음에 컨트롤 V, 아이고, 컨트롤 V, 컨트롤 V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오호, 더하기도 제대로 되는 것 같은데 왜 나누기 하면은 1이 더 많아질까요? 다시 F11번, 다시 컨트롤 V 클릭, 한 칸 띄우고 컨트롤 V 한 칸 띄우고 컨트롤 V 엔터. 끝자리만 보면, 자, 여기서도 보면 어떻게든 지금 1이 차이가 나죠. 이거는 분명히 1이 차이가 난다라는 것은 오버플로우가 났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 L을 여기 적을 때는 뭐였죠? float이었어요? 아니죠. 여기에 L을 적었다라는 말은 float이 아니라 뭘로 바꿔야 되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DOUBLE 라고 해서 더블로 바꿔야지 이 숫자보다 더 큰 숫자를 출력할 수 있는 거죠. 이 숫자보다 더 큰 숫자를 계산할 수 있는 것은 더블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더블이라고 적어주면 얘네들을 지워도 되지 않을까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컨트롤 V, 컨트롤 V, 컨트롤 V 하고 엔터 치니까 아하, 여기가 정확하게 77로 나왔죠. 요런 거 정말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바꿔주는 것을 우리는 뭐라 그랬죠? 강제로 형을 변환하겠다. int형에서 더블형으로 강제로 변환한 겁니다. 그죠? 그래서 강제형 변환이라고 합니다. 됐죠? 자, 여기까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에 여기도 한번 볼까요? 여기는 소수점이 없네요. 여기에만 뭐라고 물음표가 적혀 있었네요. 그래서 요거를 지워볼게요. 땅땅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F11번 컴파일하고 실행. 컨트롤 V, 컨트롤 V 한 칸 띄우고 컨트롤 V 엔터. 여기는 똑같네요. 3.0으로 하든 그냥 하든. 왜냐하면 여기에서 이미 형 변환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여기에선 3을 하든 3.0을 하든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소스 제출하러 한번 가봅시다. 자, 채점이 되는지 컨트롤 C, 다음에 소스 제출, 컨트롤 V 제출하기. 네, 정답 처리됐죠. 자, 요렇게까지 했습니다. 여기서 명심해야 될 건 형 변환하는 거죠. 여기에서 long long int 입력할 때부터 아예 변수 선언을 long long int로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낭비가 있는 거죠. 여기에서만 해도 충분하다. 다음에 이제 더 큰, 실수보다 더 큰 거, float보다 더 큰 것은 더블이다. 더블로 형 변환을 시켜주고 이렇게 괄호로 앞에다가 형 변환을 시켜주는 것을 강제형 변환이다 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